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이 영원한 듯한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삼십오 편 말씀을 통해 영원한 이름 앞에 사람으로 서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이 우리에게 먼저 들려주는 한 줄은 주의 이름은 영원하다 라는 고백인데, 이 말은 그분이 오래 계신다는 시간의 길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계시고 스스로를 드러내시는 인격의 약속이 어느 시대에도 흐려지지 않는다는 뜻이어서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을 증명하려 애쓰는 일이 아니라 그분이 알려주신 이름 앞에서 자리를 바로 잡는 일이고, 자리를 바로 잡는다는 것은 예배의 형식을 조금 더 잘 갖춘다는 정도가 아니라 오늘의 말과 선택과 관계의 무게가 그 이름을 대접하도록 삶의 중심을 다시 놓는 것을 가리키며, 그래서 백삼십오 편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깊은 곳을 다스리는 주의 손길, 비와 구름과 번개와 바람의 질서를 붙드시는 분을 기억하게 하고, 역사 속의 굵직한 순간들, 억압을 꺾고 길을 여시고 교만한 권세를 낮추시고 약속을 잊지 않으시는 그러한 순간들을 떠올리게 하며, 영원한 이름의 권위가 추상적 위엄이 아니라 지금 여기의 질서를 바로 세우시는 따뜻한 주권임을 가르치시고, 이어 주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정의를 세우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선언을 놓아주어 바름과 자비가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함께 흐를 때에만 사람이 사람다워지고 공동체가 공동체다워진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시편은 우상의 허망함을 조용하지만 날카롭게 비추는데, 빛나는 재료로 정교하게 만든 것들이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건지지 못한다는 장면을 내놓으면서 무엇을 높이 쳐다보고 무엇에 마음을 묶느냐가 결국 우리를 무엇으로 빚어가는가를 묻고, 그것을 만드는 자와 그것들을 의지하는 자가 그것들과 같아진다는 경고로 결론을 매어 살아계신 분을 대접하면 생명이 넓어지고 생기 없는 것들에 붙들리면 마음이 굳어져 말도 늘어지지 않고 판단도 거칠어지며 관계도 소모품이 되기 쉽다는 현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조직, 질서는 어렵고 복잡한 지식의 배열이 아니라 영원한 이름 앞에서 중심을 다시 배치하는 삶의 구조이고, 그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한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말을 한 박자 늦추고 사실을 먼저 확인하고 사람의 얼굴을 먼저 떠올리고 상대를 인격으로 대하는 선택을 하며 억울함의 조급함을 멈추고 정의와 긍휼이 함께 일하시는 때를 기다리는 법, 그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 이 평범하지만 분명한 선택들이야말로 그 이름을 기억한다는 고백의 현재형이며 예배의 아멘이 나와 이웃을 이어지게 하는 보이지 않는 골격이고, 그렇게 중심이 재배치가 되면 시편 백삼십오 편을 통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집안의 사람들아, 또 섬기는 이들아, 그리고 주를 경외하는 모든 이들아, 다 함께 그 이름을 높여라 라는 초대에 동의하게 되어 같아짐이 아니라 함께 있음의 넓음 속에서 서로의 말과 손과 시간을 살리는 질서를 익히게 되고, 그 질서 위에 주께서 명령하신 복, 소유의 늘어남이 아니라 생명의 충만 하는 복이 흐르며, 그 충만이 우리를 열심 대신 성실로, 빠른 길 대신 바른 길로, 혼자 대신 같이 걷는 함께로 이끌어갑니다. 결국 이 시편의 핵심 심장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사람이 사람다워진다는 아주 단순한 문장인데, 이 문장을 오늘의 자리로 적용하면 우리는 영원한 이름 앞에서 존재의 이유를 다시 받고, 그 이름이 현실에서는 정의와 긍휼로 나타나 사람을 살리고 질서를 세움으로 우리의 증언은 거창한 논증이 아니라 그 이름을 대접하는 생활 그 자체가 되고, 그 생활이 길게 이어질수록 우상의 속삭임은 힘을 잃고 우리의 말과 선택과 관계는 조금 느려도 더 깊고, 조금 손해 같아도 더 바르며, 조금 수고로워도 더 따뜻한 쪽으로 정렬되어 마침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노래로 올라오게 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별들까지 불러 증인이 되게 하는 찬양처럼 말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의 중심을 영원한 이름에 다시 묻고 그 이름을 대접하는 작은 마음과 질서를 선택하여 말 한 줄을 느리게, 판단 한 번을 정직하게, 만남 한 자리를 따뜻하게, 억울함 한 켠을 하나님께 맡겨 정의와 긍휼이 함께 흐르도록 길을 비워드릴 때 시편 백삼십오 편의 고백은 과거의 노래가 아니라 현재의 숨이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 한가운데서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내가 존재하고 그 이름이 영원하기에 오늘의 사랑도 가능하다고 말이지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주님, 주의 이름이 세대에서 세대로 기억되게 하시고 우리의 오늘이 그 이름을 대접하는 증거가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정의와 긍휼이 함께 흐르게 하시어 우리의 말과 선택이 사람을 살리고 질서를 세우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하나님 이름을 우리에게 되새겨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